네, 오케이. 네, 알맹이 털기 이십오 회차입니다. 벌써 이십오 화 이야기고요. 어, 경우의 수는 십이 탄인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투숙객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 굉장히 재밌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순열이나 조합 뭐 어떤 개념을 조금 섞어서 쓰긴 하는데 사실상 노가다로 풀어야 되는 거고요. 생각을 잘해야만 풀 수 있는 게 재밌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잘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자, 객실이 열 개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에이비씨를 포함한 다섯 명의 관광객이 있는 상황이고요. 그죠? 그런 상태에서 열 개의 객실에 이제 누가 누, 어디 자리를 쓸 것이냐 이제 투숙하는 게 문제예요. 일 인 일 실인가 봐요. 자, 근데 다섯 명의 관광객 중에서 어느 관광객도 백이 번이랑 이백사 번은 쓰지 않는데요. 헉! 무슨 일이지? 거기서 귀신 나오나 혹시? 아니면은 공사 중인가요? 아니면은 헉! 어, 거기까지만 할게요. 자, 어쨌건 그 어느 누구도 백이 번이랑 이백사 번을 쓰지 않는답니다. 이게 어떤 핵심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하고 B 사이의 관계를 얘기해주고 있는데 A하고 B가 객실 번호 차이가 일 또는 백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A가 이렇게 이백일 호를 쓰고 있다고 하면은 그럼 무슨 얘기죠? B는 반드시 이렇게 아래쪽에 인접하든지 옆으로 가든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A하고 B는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B가 스토커일까요? 어쨌든 누군가가 한 층을 쓰면은 다른 투숙객이 옆방을 쓰든지 밑방을 써야 돼요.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하여튼 그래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자, 나 조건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 다음 다 조건. A하고 C가 숙박하는 객실 번호는 차가 사보다 크고요. 백은 아니래요. 헉! 이상한데? 헉! 그러니까 지금 어떤 <laughs> 상황이냐면 A가 만약에 이백일 호를 썼다 하면 그러면 C는 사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C는 같은 층을 쓰고 싶지 않아요. <laughs> C는 같은 층을 쓰고 싶지 않고 C는 반드시 일 층을 써야 되는데 거기다가 백도 아니래요. C는 A하고 내연남일까요? 아니면은 <gasps> 남편일까요? 그럼 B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지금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자, A하고 C가 사이가 안 좋아요, 지금. <laughs> 무조건 떨어져. 떨어져서 <laughs> 자고 싶어. 자, 상황 이해되죠? 아, 웃기네. 자, 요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A가 어디에 배치되느냐에 따라서 좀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A가 백일 호나 백오 호를 이백오 호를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B 입장에서는 딱 고정돼 버리죠. 이백일 호하고 백오 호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뭐 위아래로 쓰든지 양옆으로 쓰든지 해야 되는데 옆에가 막혀있기 때문에 B가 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쉽게 생각했었을 때는 뭐 저 케이스부터 먼저 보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를 볼 때는 A가 백일 호 아니면은 이백오 호를 쓰는 과정을 경우의 수로 놓고요. 하나를 기준으로 둔 다음에 계산을 다 하고 두 배를 해주면 되겠죠. 나머지도 똑같을 테니까. 자, 그렇다면 일단 백일 호에 A가 들어갔습니다. 그럼 A가 들어간 옆자리는 옆방은 지금 공사 중인지 뭔지 못 쓰고요. B가 그 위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럼 고정됐습니다. 이건 이제 끝난 거죠. 이건 딱 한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C는 지금 백삼 호, 백사 호, 백오 호는 못 써요. 대신 이 층에 있는 이백이, 이백삼, 이백오 호 중에서 C는 한 층을 쓸 수 있어요. 이백삼, 이백이, 이백오 호 세 가지가 나오겠네. 거기에 나머지 이름도 없는 두 명의 투숙객. 이 사람들은 이 에이비씨하고 관련이 없는 다른 일행인가 봐요. 이 사람들은 이 에이비씨가 차지한 수-, 그 숙소 제외하고 나머지 쓸 수 있는 거죠. 총 몇 개 있죠? 두 개를 못 쓰니까 여덟 개 중에서 A, B, C를 먼저 배치해 놓으면 다섯 개의 자리에 두 명의 서로 다른 투숙객들이 서로 다른 층에 배치가 되는 거니까 다섯 개의 공간 중에서 서로 다른 투숙객이 두 자리에 배치되는 거니까 오 permutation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게 몇 가지인 것이냐? 근데 거기에 A하고 B가 지금 요렇게 배치되는 것도 있지만 이거 오른쪽에 배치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어, 그쵸? 지금 오른쪽에 배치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A하고 B를 층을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A가 백오 층이랑 이백일 층 쓰게 되면 B가 이백이 층이랑 백사 층 쓸 수 있거든요. 그럼 경우수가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그 똑같은 거 셀 수 없기 때문에 지금 A가 백일 층 쓸 때랑 이백오 층 쓸 때 두 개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두 배만 해주면 이게 얼마가 되느냐? 오, 사, 이십에 삼에다가 육 곱해서 이 곱하니까 백이십이 됩니다. 되시겠죠? 간단하죠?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가볼게요. 자, 요번에는 어쨌든 간에 지금 A가 B하고 붙어 앉아 있어야 되는 경우인데다가 C는 같은 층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붙어 앉을 수 있는 케이스를 하나 보도록 하는데 요거하고 비슷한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 어디? 어, 이백이 호하고요. 백사 호가 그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백이 호랑 백사 호는 요번에는 입장이 바뀌어서 아까는 옆에 방을 쓸 수 없었고 위아래 방만 쓸 수 있었는데 요번에는 이백이 호랑 이백사 호는 위아래 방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B 입장에서는 만약에 A가 이백이 호에 있다 그러면은 이백일 호나 이백삼 호를 반드시 써야 되는 거죠. 그 외엔 쓸 수 없거든. 그래서 저 데칼코마니가 되어 있는 A가 과연 이백이 호나 아니면은 백사 호에 투숙할 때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죠. 그럴 때는 B 입장에서는 A의 B 아니면 A의 B 요것밖에 없어요.
자, C는 그 외의 다른 층을 써야 되는데 A하고 B가 같은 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C가 조금 경우의 수 폭이 넓어졌습니다. 그쵸? 어차피 A가 이 백, 백이 호랑 이백사 호는 막혀있기 때문에 C가 가지도 못해요. 가고 싶어도. 그래서 다른 층에 있는 네 개의 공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C가 네 개의 투숙 숙박들 자리 중에 하나 쓸 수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나머지, 나머지 두 명의 투숙객은 이름도 없고 뭐 권장도 없나 봐요. 그냥 그대로 똑같이 가면 돼요. 자, 그러면 삼이 사로 늘어났죠? 그래서 이십 곱하기 사에 팔십, 그래서 백육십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됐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뭐 어디 어디 남아있느냐면 지금 A가 어쨌든 조금 빡세게 제약 조건이 많이 걸리는 데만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백일 호 한번 배치했고 이백오 호 한번 배치했고요. 그 다음엔 이백이 호 한번 배치했고 백사 호 한번 배치했어요. 자, 이제 이백일, 이백, 이백일에 백오 아니면 이백삼에 백삼 남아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부터 보시죠. 자, 이백삼 호도 마찬가지인 게 이백삼 호의 경우에 A가 배치를, 배치가 돼서 쓰게 되면 B가 이백사 호는 못 들어갑니다. 근데 이백이 호랑 백삼 호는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근데 요거 경우의 수로 좀 나눠야 되는 게 세 번째 케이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감이 좀 오는 친구들은 이제 알 거예요. A가 이백삼 호를 쓰거나 백삼 호를 쓰는 케이스로 둘로 나뉘게 되는데 B 입장에서 보면 옆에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래층 쓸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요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C에 영향을 주죠. 요 왼쪽 케이스는 B하고 A가 한쪽 층을 다 쓰고 있으니까 C가 여전히 다른 네 개 층을 다 쓸 수 있지만 만약에 A가 이백삼 호에 있는데 B가 백삼 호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C가 세 자리밖에 못 들어가죠. 자, 요거 경우의 수를 나눠야 되겠어요. 그래서 B하고 A가 각각 이백이, 이백삼 호를 쓰는 경우에는 C가 네 개의 자리를 쓸 수 있고 오 permutation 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B하고 A가 자리를 바꾸는 거는 용납이 안 되죠. 그쵸? 자, 그럼 그대로 둬야 돼요. 그럼 얘가 몇 가지인가요? 오, 사, 이십에 팔십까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A, B를 같은 층에 A, B가 백삼 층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B가 백삼 층에 있는 경우에는 C가 아래층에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 왜냐면 B가 자리를 잡아버렸으니까. 다른 층에. 그러면 C는 세 가지 경우밖에 없고요. 오 permutation 이가 되겠죠? 이거는 육십까지예요. 자, 이거 두 개를 다 더하면 지금 두 개의 사건이 분리되어 있는 개별의 상황이니까 이걸 더하면 백사십까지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백사십까지가 나왔는 것까지는 좋은데 지금 A가 이백삼 층에 있을 때의 경우 수를 둔 거니까 백삼 층에 있을 때도 가능하지 않겠어요? 근데 A가 백삼 층으로 내려가게 되면 단지 이제 A하고 B의 위치가 여기는 아까 이 층이었다면은 요 자리에서는 A, B로 일 층 아니면 A, B가 이렇게 나란히 자리를 바꾼 거죠. 그럼 이게 똑같이 두 배가 되게, 되, 되겠죠? 그럼 이백팔십까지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뭐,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어려운 거 없고요. 자, 이제 마지막 케이스인데 조금 복잡해집니다.
마지막 케이스인데 어디 남았어요? 어, 이백일 호하고 백오 호가 남아있어요. 여긴 좀 많이 자유로운 게 일단 이백일 호랑 백오 호 같은 경우에는 B가 옆방, 아랫방 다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가장 많은 케이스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만약에 A가 이백일 호를 썼다는 걸 가정하면 백오 호도 결국에는 두 배를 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뭐 그거는 그렇게 생각해 두면 될 것 같아요. 패턴이 똑같을 테니까. 근데 A가 이백일 호를 쓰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B가 A, B로 쓰든지 아니면 A, B로 쓰든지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또 나뉘겠죠. 근데 요번에는 좀 경우의 수가 다양한 게 뭐냐면 A가 어, 이백일 호를 쓰고 B가 쓰는 경우에 A하고 B가 같은 층에 있게 되면 뭐 C 입장에서야 뭐 네 가지 경우 똑같죠. 그리고 나머지 투숙객들이 오, 비, 이 쓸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거기다가 더하기 이제 A, B를 위아래층으로 배치를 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하게 되면은 C 입장에서는 세 자리 쓸 수 있고요. 오, 피, 이가 되겠네요, 또. 자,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하면은 지금 몇 가지가 나오나요? 이걸 다 더하면은 에, 똑같이 나오죠. 백사십까지 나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요번에 요 두 개에다가 이백일 호하고 백오 호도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백오 호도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오 호 투숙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사 곱하기 오, 사, 오, 사, 이십, 팔십까지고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오, 사, 이십, 육십까지 맞네요. 백사십까지. 그럼 여기도 이백팔십까지가 나오겠네. 그런가요? 다 똑같은가? 그쵸? 어. 어, 같은 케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 외에는 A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지금 열 가지 케이스 다 했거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머지 케이스는 또 없는 상황인 거니까 이걸 다 더한다면 얼마 나오나요? 백이십에다가 지금 오백육십에다가 이백팔십 더하면 그렇죠. 팔백사십까지가 나오겠네요. 어, 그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네, 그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더한 케이스가 나온 건데 지금 정답은 사실 구백이십까지로 나오거든. 쌤이 뭔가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지금 백육십까지가 A가 이백이 호 쓸 때랑 A가 이백이 호 쓸 때랑 이백사 호 쓸 때를 감안한 걸 보면 A가 잠깐 확인 중. A가 이백이 호랑 백사 썼을 때는 백육십 곱하기 백육십까지인데 백육십까지에다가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삼백이십까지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쵸? 왜냐면 이백이 호를 쓸 때가 백육십까지고 백사 호를 쓸 때가 또 백육십까지니까 삼백이십까지가 나와요. 그 다음에 A가 백오 호를 쓰거나 이백일 호를 쓴 경우에는 이것도 똑같이 백이십까지가 나오는데 얘는 백이십까지가 나오는데 왜 그렇지? 자, 틀린 걸 한번 볼게요. A가 B 옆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B는 어쨌든 일 차이니까 여기 오든지 여기 오든지 둘 중 하나잖아. 그러면 아, 여기서 쌤이 실수했구나. 미안해요. 자, 만약에 B가 일 층을 쓰게 되면 여기가 이로 바꿔야 돼요. 틀렸대요. 틀렸대요. 자, 그러니까 여기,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사십까지로 바뀌어서 백이십까지로 줄어야 돼요. 어, 그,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백이십까지로 줄으니까, 아, 미안. 자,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십까지로 줄어서, 여기가 백이십까지로 줄어요? 그, 여기도 백이십까지로 줄어요, 그러면. 두 개 더 하면 이백사십까지죠? 그치? 그쵸? 그게 이백사십까지고, 위아가 백육십까지에다가 두 배에서 삼백이십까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 케이스에서 백이십까지 나왔어요. 근데 그 백이십까지가 또 두 배잖아. 그래서 이백사십까지가 두 개, 백이십까지가 하나, 삼백이십까지가 하나. 그래서 합치면 구백이십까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아, 미안. <laughs> 거기서, 거기서 미스가 있었어요. 어, 거기서 미스가 있었다. 어, 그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괜찮죠? 여기다가 두 배 해주고, 여기 두 배 하고, 밑에 거 두 배 해서 이백사십 더하기 삼백이십 더하기 이백사십 더하기 백이십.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해주시고, 또 경우의 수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 더 남아있는데 아마 좀 알맹이 털기가 이제 좀 순차적으로 올라올 것 같아요. 좀 섞어가지고 요새는 요번에는 이제 그 학원에서 만든 학교별 기출 그 문제가 또 있거든요. 거기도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는데 거기에서 방정식이나 부등식 뭐 꿀팁 뭐 그런 것들 얘기하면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할게요.